스카, 안녕하세요. 에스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버그갑 방어 스태킹에 관해 문의를 주셔서 삼 점 이사 버전 스탠다드 서버 버그갑을 사용한 방어 스태킹 환영방패 투척 빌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초가성비 빌드부터 극한의 하이엔드 버전까지 차례대로 소개해드릴 거니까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그 첫 번째 빌드로 삼 점 이사 버전 초가성비 버전 환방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펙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영상 촬영 기준 약 사 미러로 세팅 완료한 빌드입니다. 큰 비용은 구 버그갑 이 점 오 미러, 환방투 방패 일 미러, 마피 백오십 divine, 그리고 중형 및 소형 jewel 여덟 개를 사용했는데 거기에 약 삼백 딥 정도가 사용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들이 있겠죠. 시세는 계속 변동되니까 참고만 해주시는 게 좋을 거고요. 이전 삼 점 이이 시즌에 제가 백억 빌드라고 소개해드렸었는데요. 매 시즌마다 노드와 아이템들이 변경되다 보니 그때와는 조금 달라진 부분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프가 되긴 했지만 십칠 티어 및 오버보스를 무난하게 쉽게 잡을 수 있는 빌드는 여전하니까요. 적은 currency로 높은 효율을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직업은 Ascendant, 사이온입니다. 사이온으로 결정한 이유는 우선 꼭 필요한 노드인 맹신자의 서약, 카오스의 면역, 철의 반사신경, 근접 사격 등 사방에 퍼져 있는 필요한 노드들을 쉽게 할당하기 때문입니다. 노드도 다른 전직 노드에 비해 다섯 개가 많다는 게 큰 이유가 되고요. Ascendant의 전직 노드는 Duelist 전직과 Duelist의 길을 할당해 주시고 나머지는 버서커의 길까지 할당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차 jewel을 통해 전직 노드를 더 가져올 수 있게 되잖아요. 여기서 선택의 길이 놓이는데요. 만약에 딜을 더 올리고 싶다면 Necromancer 전직 노드도 좋고 반사된 피해에 영향을 받지 않고 딜까지 챙기고 싶다. 그러면 Elementalist 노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디피에스와 순풍까지 챙길 수 있는 Deadeye 노드도 괜찮겠습니다. 세 가지를 정하셨다면 오차 jewel을 가장 저렴한 쪽으로 선택하는 게 더 비용을 아끼실 수 있을 겁니다. 출발은 사이온 노드 출발점 중앙에서 공격속도 쪽으로 출발해 주시고 먼저 아래쪽으로 내려가 불타는 포악함과 화염 숙련 노드에 버그갑의 생명재생을 극대화시켜주는 화염 숙련 재생 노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시 방향의 jewel 노드를 할당해주시고 밑으로 내려가서 근접 사격과 스킬군 jewel 노드를 할당해주세요. 희망의 실타래 넓음을 사용하여 철의 반사 신경을 노드를 아끼면서 할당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에너지 보호막을 크게 올려주는 저항 노드까지 할당해주시면 됩니다. 군주월 노드는 이따가 한꺼번에 알아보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다시 시작점의 주월칸에는 폭풍 역막으로 원소 상태 이상을 챙겨주었습니다. 감전 긴급 회피 백을 채워야 되잖아요. 이때 플라스크 전미 옵션에서 감전 긴급 회피 옵션을 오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챙겨주신다면 마법사 회피 효과로 인해서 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원소 상태 이상 회피를 쉽게 챙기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 오라 노드인 통솔력 노드를 할당해 주시고 비저주 오라 스킬의 지속시간 오십 퍼센트 증가 노드를 할당했습니다. 이 노드를 통해 군단의 행진, 은총 오라를 더 긴 시간 동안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주월칸에는 호전적인 신념, 무궁한 주월을 사용했는데요. 헌신 십 당, 마나 소모 일 퍼센트 감소 및 오라 효과 일 퍼센트 증가를 챙겨주어 오라와 마나 감소를 챙겨주었습니다. 열한 시와 한 시 쪽에 양방향 노드로 뻗어주시면 되는데요. 가는 길 양쪽에 있는 노드 자리에는 감시자의 눈 분광주월을 챙겨주었고, 분광주월의 경우에는 진노의 영향을 받는 동안 치명타 확률 옵션을 챙겨주시면 되고 다른 옵션은 선택입니다. 재생불가 옵션이 귀찮으시다면 단련의 애슈일 개인 옵션도 추천드리고요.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쪽으로 자유롭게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한쪽은 살점의 융합을 사용하였습니다. 레거시 살점의 융합을 사용하게 되면 최대 저항이 구십으로 돼서 더 좋지만 레거시가 꼭 아니어도 마이너스 사 최대 저항 옵션을 사용해도 최대 저항은 챙길 수 있으니까 가격을 생각하시고 저렴하게 쓰시겠다 하면은 그냥 레거시 아닌 살점의 융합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열한 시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열한 시 방향의 방패의 에너지 보호막을 크게 올려주는 비전수호 노드를 할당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패 숙련의 에너지 보호막당 치명타 배율 노드를 숙련 노드로 할당해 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 맹신자의 서약 노드를 할당하셔서 높은 생명력 재생이 에너지 쉴드에 적용할 수 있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밑에 점유 노드인 주권 노드와 나머지 노드들도 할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숙련 노드에는 십 퍼센트의 비저주 효과 노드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나중에 마나가 여유가 있으시다면 마나 점유 소형 노드는 좀 아껴주시고 다른 노드에 할당해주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이제 양갈래 노드의 다른 쪽인 한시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위에 씨아이 빌드를 위한 카오스 면역 노드 중요하죠? 이걸 할당해 주시고 아래의 오라 노드인 영향력 노드를 할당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스킬군 jewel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비싼 목소리 대신 가성비의 대형 스킬군 jewel을 사용하는데 챙겨주셔야 하는 대형 스킬군 jewel의 옵션은 팔, 구 방패를 들고 있는 동안 공격 피해 증가 옵션으로 챙겨주시면 되는데요. 능력치와 높은 에너지 보호막을 올려주는 노련한 방어 노드, 나머지는 공속과 마나 흡수를 챙길 수 있는 전투 장려 노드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공속과 정확도를 높여주는 무예기량 노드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중형 스킬군 jewel은 레거시 옵션인 비저주 오라 삼 퍼센트 jewel을 챙겨주시면 되는데요. 패시브 스킬 네 개나 다섯 개로 해주시면 되고요. 필수로 들어가는 옵션은 자기 성찰 노드, 그리고 나머지는 자기 절제, 타협 불가, 광기의 이상, 전기의 존재 노드를 하나씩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사용하시는 순수함에 따라 점유 효율을 높여주는 걸 찍어 주어야 되는데요. 영상의 경우 얼음의 순수함을 사용하기 때문에 타고난 교활함 노드를 챙겨주었습니다. 하나씩 챙기는 이유가요, 이렇게 해야 마나 점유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 뭐 자기절제를 두 개, 아니면 타협 불가를 두 개씩으로 겹쳐서 해도 상관없지만 그만큼 남는 마나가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잘 타협하셔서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미 옵션은 부족한 냉기 저항이나 번개 저항 쪽으로 챙겨주시면 저항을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소형 스킬군 jewel 세 개를 사용하였습니다. 유명한 마나 점유 소형 스킬군 jewel이죠. 자기성찰 노드와 삼십오 퍼센트 효과 증가 노드를 챙겨주시면 되고, 전미는 역시 부족한 냉기 저항이나 번개 저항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중요한 고유 jewel인 환방투의 치약과 치배를 담당해주는 끓어오르는 광분 jewel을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아틀라스 노드와 전직 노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아이템을 알아볼게요. 무기는 유명한 무기죠. 꿈의 깃털 모조품입니다. 방어도당 공격피해 증가 옵션으로 인해 엄청난 공격피해를 가져올 수 있는 무기가 되겠죠. 방패는 환영방패 투척 시련 노드로 큰 번개 플랫 피해를 챙기실 수 있는 티타늄 환영방패를 미러를 사용해 복제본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방패는 제가 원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따로 비용을 받지 않고 프리로 미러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것보다 더 좋은 은총의 오라 효과 이십오 퍼센트가 있는 옵션의 환방투 방패도 있으니까 그걸 생각해 주시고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투구는 최고의 가성비인 심한의 왕관을 사용하였습니다. 인챈까지 붙어있는 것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으니까 참고해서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렴하다 보니 타락된 옵션 중에 효과 범위나 오라 플러스 이 옵션이 있는 것으로 봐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갑옷은 희대의 사기 아이템이죠. 화염저항이 이만이 넘는 구버그갑을 사용하였습니다. 신버그갑의 경우 가격이 배로 비싼데요. 이번에 소개하는 빌드에서는 화염저항과 화염 제한 초과당 방어도 옵션만 있어도 충분히 돌아가니까 신버그갑까지 필요가 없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갑은 가성비의 쉐이퍼 손길 장갑입니다. 육각형 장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에너지 보호막부터 마나, 정확도, 회피를 두루 올려주는 가성비 장갑이라고 생각합니다. 쉐이퍼의 손길 장갑도 레거시된 옵션이 있는데요. 레거시로 사용하신다면 더 높은 에너지 보호막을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장화입니다. 장화는 군단의 행진 장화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장화에 은총잼을 장착해 신성한 축복 효과로 높은 방어도를 끌어올릴 수 있게 되는 장화가 됩니다. 장착된 오라 스킬잼은 플러스 오로 필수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속과 모든 저항이 높으면 역시 더 좋은 옵션이 되겠죠. 가능하다면 레거시가 된 인챈트나 아니면 타락 옵션 중에 장착된 gem 레벨 일이나 효과 범위, 오라 플러스 이가 붙어있는 걸로 사용해주시면 더 높은 방어도와 디피에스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목걸이는 마나점유 효율 별의제 목걸이를 사용하였습니다. gem들이 바뀌면서 매우 저렴해진 별의제 목걸이인데요. 다만 요번에 새로 생긴 평범한 목걸이가 성능이 정말 좋기 때문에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싶으시다면 스킬 점유와 비저주 오라 효과, 그리고 모든 스킬gem 레벨 플러스 이가 있는 평범한 목걸이를 사용해 주신다면 이 빌드 기준 디피에스가 무려 십억 정도가 올라가니까 이것까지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평범한 목걸이는 미러 서비스를 통해 복제본을 구매해야 하는 아이템이니까 참고해주세요. 반지는 고정 옵션에 은총의 오라 효과 옵션의 반지에 애실과 지능, 그리고 번개 저항이나 냉기 저항이 붙어있는 반지를 칼란드라 반지와 함께 사용해 주었습니다. 이 반지는 직접 마땅한 매물이 없다면 제작하셔도 난이도가 높지 않으니까 참고해주세요. 허리띠는 피오이의 시그니처죠. 마법사의 피입니다. 그에 따른 플라스크는 현무암 플라스크, 휘안석 플라스크, 은 플라스크, 비치 플라스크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더 빠른 이동 속도를 하고 싶다. 그렇다면 비치 플라스크를 수은 플라스크로 바꿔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플라스크의 접도 옵션은 모두 효과 이십 퍼센트 증가로 마피의 효율을 끌어올리시면 되고, 자극의 오브를 사용하여 역시 모두 효과 칠십 퍼센트 증가까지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고유 플라스크는 병에 담긴 믿음 플라스크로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로 맞춰 주었는데요. 만약에 치명타 확률이 여유가 있으시다면 증오의 맛 플라스크나 빙타의 그릇 플라스크, 아니면 매핑에는 시폭 효과가 있는 오리아스 플라스크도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장착하는 gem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환영방패 투척 스킬에는 환영방패 투척, 각성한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각성한 번개관통 보조, 최대 생명력 시 피해 보조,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각성한 갈래 보조 이렇게 여섯 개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매핑을 더 효과적으로 하고 싶으시다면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와 최대 생명력 시 피해 보조를 빼고 투사체 속도 증가 보조와 돌아오는 투사체 보조를 사용해 디피에스는 낮아지더라도 매핑의 속도를 많이 끌어올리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군단의 행진 장화에 장착하는 gem인데요. 은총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은총, 연간 보조, 지속시간 증가 보조, 강화 보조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은총을 한 번만 눌러줘도 이십오 초 동안 은총 효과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투구와 장갑에 들어가는 gem은 오라gem들인데요. 투구는 단련, 가속, 얼음의 순수함, 계몽보조 이렇게 넣었고요. 장갑에는 진노, 결의, 정밀함, 계몽보조 역시 이렇게 오라gem들로 채워두었습니다. 이 오라들은 자신의 빌드에 마나가 가장 많이 남는 쪽으로 껴주시거나 마나가 여유가 되신다면 결의, 진노, 가속, 정밀함의 gem 레벨을 더 올리는 쪽으로 가시면 디피에스가 올라갈 겁니다. 다음 방패에는 저격수의 징표 gem과 명중시 징표 보조gem을 연결하여 징표가 걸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선대의 수호자로 필요시 공속을 높여 디피에스를 끌어올릴 수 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무기에 들어가는 gem은 이동기인 도약강타와 바알 용암방패, 자동화를 넣어주었는데요. 용암방패는 꼭 필요한 게 사실 아니에요. 그래서 이동속도를 더 채우고 싶으시다면 위상질주와 자동화를 연결해놔도 좋고요. 아니면 방패 돌진, 서리 점멸, 공격속도 증가 보조 등으로 더 빠른 이동기를 챙기셔도 되겠습니다. 판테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빌드의 경우 경로 이십오 스택이 돼야 기절이 면역되기 때문에 그런 기절 면역이 조금 불편하시다면 염수왕의 영혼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일반적으로 치명타 피해를 줄여주는 솔라리스 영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조 판테온은요, 타락한 피 면역을 못 챙기셨다면 랄라케시의 영혼을 사용해 주시고, 방어 stacking이므로 실명 디버프가 치명적이기 때문에 가르칸의 영혼으로 실명 면역과 힘줄 절단 면역을 챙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초가성비 사이온 버그갑 환방투 빌드를 소개드렸는데요. 이렇게 세팅하고 나오는 스펙을 보니까 POB 상으로 디피에스 약 이십오억, 에너지 쉴드 구천, 이에이치피 십육만, 최대 저항 팔십칠 퍼센트, 방어도는 육천오백만 정도가 나오는 빌드가 되네요. 버그갑 덕분에 나올 수 있는 괴랄할 스펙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십칠 티어 및 우버보스 등 모든 대부분의 컨텐츠가 무리 없이 가능한 빌드니까요. 이 빌드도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극한의 극딜 환방투 하이엔드 버전에 대해 다뤄볼 거고요. 그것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스빠.